13. 원자 W, X, Y, Z와 수소로 이루어져 있는 분자에 대한 자료고 OFSCl 중 하나이고 분자 내에 octet 규칙을 만족했고요. 그리고 W하고 Z는 같은 주기의 원소이다. 지금 여기서 같은 주기의 원소는 OF하고 SCl이 되겠죠. 그러면 OFSCl의 수소 화합물을 표현하면 H2O, 다시 한번 써볼게요. H2O 그리고 HF 그리고요 H2S 그리고 HCl 두 개 두 개가 같은 주기. 전기 음성도 차를 물어봤는데 전기 음성도의 차이는 HF가 가장 크겠죠. 왜냐면 fluorine이 전기 음성도가 가장 크잖아. H는 2.0, 2.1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전기 음성도 값을 안다라고 가정한다면 산소 한번 정리 한번 해봅시다. 수소, 리, 배, 붕, 탄, 질산, 푸, 남아, 알, 큐, 인황, 염소. 그래서 우리가 폴딩의 전기 음성도 값을 가지고 나타내면 규소, 그러니까 수소부터 합시다. 2.1, 리튬은 1.0, 1.5, 2.0, 2.5, 3.0, 3.5, 4.0. 나트륨 0.9, 1.2, 1.5, 1.8, 2.1, 2.5, 3.0. 그러면 수소하고 산소의 전기 음성도 값은 3.5에서 1.1을 빼니까 1.4가 되는 거죠. 전기 음성도 차이는 1.4. HF는 1.9가 되는 거고, 그리고 H2S는 0.4, 그리고 HCl은 2.1에다가 3.0을 빼니까 0.9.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도 우리가 Z는 H, F, 1대2 F가 되는 거고, 그리고 X가 산소, 그리고 Y가 염소, 그리고 W가 누가 된다? 황이 된다. 그쵸? 그리고 WY는 같은 주기다. 그쵸? WY는 황과 염소 같은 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W는 X, Y는 Cl.
뭐 그리고 이제 수소는 부분적인 양전하를 띠는 이유는 얘네가 이제 다 극성을 띠고 있는 분자인데 전기 음성도가 작으면 플러스의 부분 전하, 그리고 전기 음성도가 큰 쪽이 마이너스의 부분 전하. 그래서 이제 13번 보기에서 기역. 전기 음성도는 X 산소가 W S보다 큰 거 맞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의 이제 그 수소하고 그리고 OFSCL에서의 조성비를 따지면 HAW 얘는 H2가 되는 거죠. H2W. 그리고 HX 역시 H2O가 되니까 B도 O가 나오는 거고 C하고 D는 둘 다 1이 나오겠죠. 그래서 C는 A보다 크다가 아니라 A가 C보다 크다라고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니은은 틀린 얘기고, 그 다음에 Y하고 Z가 결합을 형성할 때 그러면 A, F 이제 CL이 되는 거죠. FCl. 그래서 Y 붙었으면 이제 CLF, CLF 전기 음성도가 fluorine이 4.0으로 염소 3.0보다 크니까 fluorine 쪽이 마이너스 부분전하, 그리고 Y 쪽이 즉 Cl 쪽이 플러스 부분전하를 나타내게 될 거라고. 그래서 Y 즉 Cl 부분은 음전하가 아니라 양전하를 띄어야 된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1번이 답이 되겠네.